안녕하십니까. 2월 16일 화요일 월천의 주식이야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외국인이 돌아왔습니다. 외국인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는 그동안 개인이 이끌던 그 유동성 장세는 이제 끝나고 실적 장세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개인 주도 시장에서 외국인 주도 장세로 바뀔 것 같습니다. 드디어 이제 시장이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돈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실제 실적이 나오는 회사들 위주로 아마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저평가주, 실적주가 갈 시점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저평가주고 실적이 있는 라면회사, 식품주 3개 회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양식품, 농심, 오뚜기. 삼양식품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일봉인데요. 20년 7월 13일 날 13만 5,500원까지 찍었던 종목이 지금 93,000원, 지금 93,000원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삼양식품을 보시면은 퍼가 8.70, EPS가 1646원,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매년 상승하는 회사입니다. 전년 대비 영업이익이 30% 증가했고요. 근데 그 실적 올라가는 것에 비해서 지금 주가는 아주 최고 바닥에 내려와 있습니다. 자, 주봉 보시겠습니다. 주봉을 보셔도 최저점 89,000원대, 고점 13만 5,000원.
자, 지금 매물대가 지금 96,700원, 800원 매물대가 지금 걸쳐 있습니다. 매물대가 9만원, 10만원대. 여기만 돌파를 하면은 13만원까지는 이 전 고점까지는 무난하게 지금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 삼양식품 하나 보셨고요. 농심. 농심 역시 지금 이 주봉이고요. 주봉. 주봉. 일봉 한번 보실까요? 일봉. 자, 일봉. 이 전 고점이 30만 9천원, 30만 9천원. 저점 28만 2천원. 지금 현재 28만 9,500원. 자, 이것도 이제 정상적인 흐름을 보인다면은, 요 전 고점 30만 원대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아마 35만 원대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농심 회사, 전년 대비 매출이 12.6% 증가했고요. 영업이익도 103.4% 증가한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뚜기 보시겠습니다. 오뚜기, 오뚜기가 전년 대비 영업이익은 33.8% 성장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1984억 원. 오뚜기 보시면은 이거 역시 지금 박스권에 지금 갇혀 있는데요. 지금 서서히 지금 조금씩 조금씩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박스권 상단 58만 4천원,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은 그 다음에 한 60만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그 개인 주도 시장에서 외국인이 이제 돌아왔습니다. 이제 유동성 장세는 거의 막바지에 온 것 같습니다. 개인들의 실탄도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이 난 것 같고요. 이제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실적주 위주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그런 장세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먼저 들어가서 기다리고 계시면은 아마도 그 기관과 외국인에 의해서 쭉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